미국 내 감세 법안을 둘러싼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갈등이 확산되는 양상이다. 트럼프는 자신이 추진해온 감세 법안에 대해 머스크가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가자 남아공 출신의 머스크에 대해 국외 추방 검토까지 거론하며 경고 수위를 높였다. 트럼프 대통령은 플로리다주의 구금시설을 시찰하기 위해 백악관을 떠나기 전 취재진에게 머스크는 감세 법안 통과로 전기자동차 의무화 조치를 잃게 돼 화가 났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잃을 수 있다고 말했다. 남아공 출신의 머스크를 추방할 수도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추방 가능성을 살펴봐야 한다고 여지를 남겼다. 남아공에서 태어난 머스크는 십칠 세에 캐나다로 이주해 시민권을 취득한 데 이어 이천이 년 미국 시민권도 얻었다. 앞서 트럼프는 트루스소셜에 머스크는 역사상 그 어떤 이보다 더 많은 보조금을 받아왔다. 보조금이 없다면 사업을 접고 남아공으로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고 썼다. 앞서 머스크는 지난해 대선에서 트럼프 선거 캠프에 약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 약 삼천칠백사십억 원을 지원해 트럼프 대통령과 갈등이 불거지기 전까지 일 호 친구로 자리매김했었다. 이런 가운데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 주가는 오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한 삼백 점 칠일 달러에 거래를 마쳤다. 테슬라 주가는 지난달 육 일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연속 하락세다.